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버섯들이 다발로 무더기로 올라오고 저 앞으로 해서 아주 줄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갓 잎면은 잿빛, 흰 주름살, 대는 단단합니다. 이것도 따보겠습니다. 참 이제 막 올라온 거라 싱싱하기도 합니다. 바로 죽을 간도 살린다고 하는 해서 간암, 또 B형 간염, 간경변 등 간 건강에 특히 좋고 항암에 특히 좋은 버섯 중에 하나인 잿빛만가닥버섯 식용버섯입니다. 이 잿빛 만가닥버섯은 이 마트 같은 데서도 재배해하고 판매하기도 하죠. 근데 이렇게 자연산 같은 경우에는 한번 한 군데 자리 알면은 해년마다 채취해서 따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이 잿빛 만가닥버섯이 나는 곳은 이 야산에 여기처럼 풀밭이면서 또 길가 쪽, 공원 쪽 그런 낮은 야산에서 자랍니다. 이 옆에도 또 올라옵니다. 보십시오. 이렇게 다발로 올라온 것이 특징이죠. 갓 윗면의 색깔이 갈색인 것도 있고 흑갈색인 것도 있고, 이렇게 둥근 산이었다가 이 자라면은 평평해지고 또 가장자리가 파도 물결치는 모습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상태면은 가장 채취하기 딱 적당한 그런 정도입니다. 여기도 올라오고 또 저 앞으로 해서 줄줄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주로 이 잿빛 만가닥버섯은 가을철에 지금처럼 이렇게 가장 많이 올라오고, 또 이 옆으로 보겠습니다. 이렇게 줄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참 싱싱합니다. 갓 윗면, 주름살, 대의 모습이고, 이 잿빛 만가닥버섯은 주목할 부분이 항암에 특히 좋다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영지버섯보다 7배가 더 많습니다. 또 송이버섯보다 6배가 더 많이 들어있어서 향은 덜 하지만 약효는 뛰어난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항암에도 좋고 간 건강에도 좋고 알레르기나 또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켜주고 당뇨 또 항염 작용을 합니다. 또한 고혈압에도 좋고 면역력 개선에도 좋고 이 버섯 요리해서 드실 때는 이걸 깨끗이 씻어 가지고 이 물기 빼 가지고 이 냉동실에 보관해 두고 두고두고 꺼내서 요리해서 먹어도 좋습니다. 양이 많을 때는. 또 이 양이 적을 때는 이걸 깨끗이 씻어서 국에 넣어서 먹어도 되고, 또 이걸 잘게 썰어서 버섯 밥 지을 때 잘게 썰어 가지고 버섯 밥으로 해서 드셔도 좋습니다. 또한 이걸 데쳐 가지고 참기름 소금장에 숙회처럼 먹어도 이 먹어보면은 아삭아삭하니 식감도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양이 많을 때는 이걸 깨끗이 씻어 가지고 이 물기를 빼서, 즉 만져보면은 아주 바짝 딱딱하니 말리지 않고 만져보면 말랑말랑 할 정도, 그 정도만 말려 가지고 냉동실에 두고 그때그때 꺼내서 요리해서 드시면 1년 내내 먹을 수 있습니다. 이 잿빛 만가닥 버섯은 송이과 버섯입니다. 그래서 재배해서 마트 같은데 판매하기도 하죠. 근데 이 자연산 같은 경우는 약성이 더 좋겠죠. 이 만가닥 버섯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낮은 야산에서 자라는 이렇게 잿빛 만가닥 버섯도 있고, 고산지대에서 나는 연기색 만가닥 버섯 보종도 있고, 또 땅지 만가닥 버섯 등 여러 종류들이 있습니다. 또한 이 잿빛 만가닥 버섯에 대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이 쥐를 실험을 했는데 결론은 항종양 억제율이 65.4% 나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즉 항암에 좋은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버섯 찾을 때는 높은 고산지대가 있는 게 아니고 낮은 야산, 이 산책하시다가 이 길가 쪽, 수풀 쪽 그런 곳에 보면은 이렇게 낙엽 색깔하고는 비슷해 가지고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이렇게 산행하시면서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눈에 띕니다. 그리고 한번 자리 알면은 그 주위에 찾아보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무더기로 많이 올라옵니다. 오늘은 죽을 간도 살린다고 하는, 해서 간암이나 간경변, B형 간염 등 간 건강에도 특히 좋고 항암이나 고혈압, 면역력에 특히 좋은 잿빛 만가닥 버섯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